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말이죠, 네크로즈마 이로치를 잡았는데요. 그때 쌍로치로 나온 거 기억하시나요? 비퀸 이로치가 나왔는데요. 굉장히 몇몇 분들께서 에? 네크로즈마보다 비퀸이 암컷이 잘 안 나와서 훨씬 더 희귀한데 비퀸 잡으시지 점점점. 에? 비퀸이 더 희귀한데 저거 왜 안 잡지? 나라면 비퀸 잡았다. 이런 댓글들을 남겨주셔서 그들에게 우리에겐 레알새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자. 레알새 또 이로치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레알새에서 한번 비퀸을 잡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 왔어요. 세꿀버리 잡아서 진화시키면 되겠죠? 완벽. 초대량 발생으로는 세꿀버리가 안 뜬대요. 초대량이면 좋지. 배열작도 할 수 있으니까. 키타! 님들 왔어요. 오! 아이씨! 죽을래? 짱나게 하지 마라. 아, 일단 이거 잡자. 아, 제발 좀 나와! 이런 빗부작을 왜 하냐고! 뭘 봐, 이 새끼야. 뭘 봐, 뭘, 뭘 쳐다봐, 뭘, 뭘 쳐다봐. 미친 거 아니야? 아, 이 확률이 몇인데. 연구레벨 max에 빛나는 부적의 대량 발생이면은 백이십팔분의 일이다. 백이십팔분의 일. 이게 안 나올 수 있냐? 아, 킹받네 진짜.
마을 들어갔다 나왔다 오트 안에 나오면 오만 원.
<laughs> 아, 이거, 이거 포함? 근데 뭐 기대도 안 합니다. <laughs> 기대도 안 해. 아. 어! 아, 수컷이야! 맞지? 이거 수컷이지? 아, 아, 씨, 또 수컷이야. 아니지. 아, 아, 아니. <laughs>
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
아니. 아, 아이고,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게 나오네.
오만 원 후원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왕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왕. 어! 떴어. 진짜 떴어. 자, 저장해야 돼. 아, 스라크인가? 어? 아, 스라크인가? 아, 스라크네. 아이씨. 아, 열받아. 씨. 스라크 꽤 있어.
에이. 왁! 잠자리 개 크네. 어? 아이씨. <laughs> 미친 비버통. 아, 다 했다. 아, 아 힘들어 씨. 와! <laughs> 야, 이거지. 이렇게 떠줘야지. 오까이. 이로치 소리 났다고? 오케이! 제발! 제발! <laughs> 제발 암컷! 제발 암컷. 아, 딱 봐도 수컷인디? 아, 수컷이네, 제기랄. 아. 퍼킹. 애들 이마가 반들반들해. 고라파덕? 못 참지. 어, 떡국질러. 여기 있다. 애들 헤엄친다. 미친. 졸기탱. 누구한테 걸렸어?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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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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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오케이. 오케이. 떴어 떴어 떴어. 어, 이로치가 걸렸다. 야하! 고라파덕 이로치. 오늘은 좀 포켓몬 좀 오래 하겠습니다. 타코야끼를 잘 먹지는 않는데 오랜만에 땡기네? 어, 괜찮다. 맛있다. 어, 맛있어. 어, 십 점 만점에 팔 점이야. 맛있음 맛있음. 어, 원래 한 구 점 줘도 되는데 내가 지금 배고파서. 에? 어디? 아! 아, 잠깐만. 수, 수컷 같은데 느낌이? 여기, 여기서 드디어 끝나는 거야? 타코야끼 시킨다고 나오는 거야? 나 항상 뭐 먹을 거 시키면 나왔거든? <laughs> 나도 또 먹을 거 시... 아, 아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옆에 측면이야 지금. 어? 어? 야, 떴어 떴어 떴어! 어? 아야, 자꾸 글씨 때문에 안 보여. 암컷이었어? 야! 드디어! <laughs> 아, 나 진짜 미쳤나봐. 아니, 왜 항상 뭐 먹을 때마다 오는 거야? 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해. 그리고 맞아, 오늘 포켓몬 오래 한다고 하니까 나왔어. 뭐야 대체? 응? 짜잔, 여러분들 드디어 세꿀버리 이로치 잡아버렸습니다. 짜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세꿀버리 이로치 물론 쉽지 않았습니다. 네, 암컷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물론 쉽지는 않았지만 네크로즈마랑 비교할 수 없다는 거. 네, 이게 훨씬 쉽습니다. 예? 어렵긴 뭐가 어려워. 열네 시간 삼십오 분밖에 안 걸렸는데. 혼란! <laughs> 개귀엽네. 지친 척! 거의 기절이죠 이게? 음, 그래도 기절해도 하늘 계속 날아있네. 자, 이제 대망의 비퀸으로 진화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서 진화시킬 수 있나? 이 사진관 안에서 진화는 안 시켜본 것 같은데. 어? 봐봐요. 지금 얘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 여기서 진화시키면 여기서 비퀸으로 바로 바뀔까? 궁금해졌어. 이야, 색깔이 조금 더 진해진 느낌이죠. 어? 그럼 이 녀석은 뭐야? <laughs> 이 녀석은 뭐냐고? <laughs> 어, 이 녀석은 그럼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이렇게도 안 바뀌네? 어, 이거는 바뀌지 않는군요. 요런 세세한 디테일이 조금 아쉽네요. 야, 눈꺼풀이 없나봐. <laughs> 눈꺼풀이 없어서 눈 뜨고 자. 혼란. <laughs> 아, 눈꺼풀도 안 만들어줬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비퀸은 별로 재미가 없어요, 생긴 게. 그래서 어떡할 거냐? 다시 세꿀버리로 퇴화시킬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세꿀버리 잡아봤습니다. 어디 세꿀버리 따위가 네크로즈마랑 비빌라고 해. 여러분, 유튜브 여러분들, 그런 말도 안 되는 비유 이젠 묵인하지 않겠습니다. 또 이런 댓글이 올라온다면 제가 또 도전해 볼 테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오늘 포켓몬 좀 오래 하려고 그랬거든. 오늘은 좀 뽑아야지 이 생각으로. 너무 빨리 나와버렸어. 소재랑 한번 고. 여기부터 그냥 볼은 안 던지고 맵에 있나 없나만 볼게. 어? 우와, 미친, 뭐야? 잠만보 나 없었는데. 아, 역시 아르세우스야. 너무 잘 나오잖아. 얘가 이로치겠지? 색깔 진한 거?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역시 아르세우스는 너무 심각해. 이로치 인플레가 미쳤다고. 곤란하네. 시공 잠깐 들리자. 오랜만에 랭배 할까요 여러분? 랭배는 어때? <laughs> 오, 오 점점점 뭐야? 그냥 거기 그냥 대혼돈의 멀티버스야? 근데 환상이라고 하면은 뭐 세레비랑 뮤, 뮤, 테오키스, 배트렉. 어, 뭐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미친. <laughs> 아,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르세우스 미쳤고요 진짜로.